오, 왠지 이거 끌까? 아, 네. Thank you. <laughs> 이거 끓여야지. 마트에 오면 이거 꼭 끓, 아이고, 응. 응. 오케이. 커피 되는. 응. 아, 나는 이걸 나한테 카트를 끌으라고 안내해 주는 게 아니라 커피를 놓으라는 그런 말이었어요. 나는 그것도 모르고 착각하고 thank you 막 이랬네. <laughs> 오! 망고! 길거리 시세랑 비교해볼까? 망고, 근데 길거리, 왜 망고 가격이 안 나왔어? 아, 근데 되게 과일 탐스럽게 생겼다. 맹고 너무 좋아요. 와, 나 이 마트 되게 마음에 들어. 깔끔하다. 되게 마음에 든다. 오! 옆에 저 즉석식품을 한번 봐볼게요. 와! 즉석식품이 이렇게 있네. 즉석식품은 아니고 뭐지? 테이크아웃 할 수 있게 도시락 있네. 오! 옆에 김치도 있고요. 주아몽? 주아몽 피클 같은 것 같아요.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세상에 이거 뭐야? 이거 먹미? 희한하네. 두리안. 어쩐지 냄새가 좀 나더라. 그러니까 물론 두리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은 거 알고 이게 맛을 들이면 정말 맛있다고는 하는데 저는 아직은 막 이렇게 두리안을 입덕하지 못해서 냄새가 <laughs> 향기롭진 않네요. 제 입장에서는. 가격은 5,000원쯤인 것 같습니다. 베트남 오면 꼭 하고 싶었던 게 있는데요. 그건 바로 베트남 소스 사기입니다. 제가 해외에 나오면 소스를 거기 사서 뭐 요리는 잘 못하지만 그냥 여기저기 뿌려 먹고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베트남 와도 꼭 사고 싶었는데 기대가 되네요. 오늘 사야 될 거는 두 가지예요. 일단 하나는 분짜를 만들어 먹을 재료들 사는 거고, 또 하나는 프리한 19라는 그 프로그램에서 베트남 3대 소스에 대해서 설명을 해줬는데 이제 그 3대 소스를 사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들어오자마자 이 분짜, 분짜라뿡 <laughs> 분짜를 만들어 먹을 수 있는 생면. 이거 제가 번역을 해보진 않았는데 여기 생면 같거든요. 그래서 일단 요거를 하나 사려고 하고요. 짜자잔! 이거는 얼마냐면 제가 환율하는 방법 설명해 드릴게요. 이렇게 돈이 있잖아요. 그러면 저는 어떻게 계산하냐면 이렇게 하나 가려. 그리고 이거를 반 나눠. 그럼 900원. 엄청 싸죠. 900원입니다. 900원짜리 이거 하나 넣고요. 사실 제가 면 덕후예요. 면 너무 좋아해서 사실 나는 이 당면도 사고 싶긴 하다. 이 당면이 이거 딱 <laughs> 이거 가리면 1,000원, 1,000원인데 근데 당면은 어디서 쓸지 사실 할 데가 없을 것 같아서 일단은 요것만 사도록 할게요. 자, 분짜 면을 구입했다. 그리고 이제 또 봐보면 나 막 너무 신나. 나 사실 소스 너무 사고 싶었거든요. 또 뭐 사야 되냐면, 그리고 저는 또 피시 소스. 제가 해외 음식을 워낙 좋아해서 피시 소스도 좋아하거든요. 그러면 피시 소스 찾아. 제가 네이버에서 찾아온 피시 소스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남은구 소스라는 건데 요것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제가 여기서 이 가격이 이게 500ml가 딱 이거 또 이렇게 하고 이거 반 나누면 2,000원 정도잖아요. 근데 네이버에서 찾아봤을 때 이게 배송비 빼고 5,000 얼마였거든요. 배송비 하면 7,000 얼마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요거는 딱 2,000원이니까 7,000원, 2,000원 하면 거의 3배가 넘는 거죠. 그래서 되게 저렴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좀 더 작은 요거 500ml짜리 요거 사겠습니다. 오, 이게 유리병이 아니고 플라스틱이어서 캐리어에서도 깨질 걱정이 없겠어요. 이거 겟. 자, 하고 그리고 오! 이거 이 프리한 19에 나온 이 느억맘 소스 있죠? 여기 있다. 이거는 분짜 만들 때 딱 보이시죠? 이렇게 생긴 거. 분짜 만들 때 넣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좀 깨끗한 병, 요 병으로 사야겠어. 너 겟. 이거의 가격은 또 이렇게 하면 800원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와, 진짜 세상에 정말 많은 소스가 있어요. 소스 너무 좋아. 이거 왠지 아니다, 굴소스구나 이거. <laughs> 그래, 엑소 소스다. 이건 중국집에서 엑소 볶음밥 해 먹을 때 쓰는 그 소스 아닌가요? 병도 되게 작고 귀엽고 마음에 든다. 이것도 get. 그리고 이제 그리고 또 칠리 소스. 이거 사야 되거든요. 칠리 소스. 오, 여기 다 몰렸네. 이마트 되게 괜찮네. 짜자잔. 요거 맞죠? 요거 맞다. 맞다. 가격은 500원. 와! 나 또 해외 나와서 해외 칠리 소스 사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하나 get해보고, 이 밑에가 왠지 더 좋을 것 같아. 짜자잔. Get. 근데 이건 옆에 요거에 더 매운 버전 같거든요. 왠지? 뭔지 잘 모르겠으니까 이것도 get해야겠다. <laughs> 뭔지 잘 모를 때는 사서 맛보는 게 진리입니다. 자, 그럼 좀 전에 산 분짜 재료로 이제 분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는 이렇게 됩니다. 짜자잔! 자, 좀 전에 산 이거 분짜 생면이고요. 그리고 분짜 옆에 둘 어린잎 채소, 그리고 느억맘 소스, 그리고 삼겹살 두 줄 정도, 그리고 청양고추, 페퍼론치노. 끝! 저는 분짜 소스를 약간 맵게 하려고 청양고추와 페퍼론치노를 했는데 사실 이건 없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만들어 볼게요. 고고싱!